오, 오늘 운동 너무 잘했는데? 자, 여기 토리야. 어, 간단히 이게 뭐예요? 아, 그거는 칭찬 포인트인데 이걸로 뭐 토리 시장에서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고 장난감도 살 수 있고 문구함도 살 수 있어. 아, 좋은가요? 아, 갔다 갔다. 뭐 토리온 받아서 그러는구나. 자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싸, 아싸, 아싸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에이, 또 백토리예요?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어허, 두 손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엄청 씩씩해. 여기 삼 미터 더. 얘들아, 너네도 개똥이처럼 씩씩하게 말하란 말이야.
아싸! 감사합니다.
뭐? 왜 안 들어가? 뭐? 뭐?
어? 감사합니다. 엥, 저걸 거짓말하시나? 백토리가 뭐야, 백토리가? 에? 야, 이거 가지잖아.